한국 음악계에서 황영웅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그만큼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아왔습니다. 그런 그의 팬들이 모여드는 모임은 항상 그의 열정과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 황영웅 팬들의 대모임이 열리는 날입니다. 현장을 보면 황영웅을 지지하는 대향영웅 버스들이 줄지어 주차되어 있습니다. 초록색, 빨간색 버스는 그의 색상을 상징하며 그를 사랑하는 팬들의 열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시 상상해 봅시다. 황영웅의 콘서트 날이라면 얼마나 많은 영웅 버스들이 모일까요? 그의 음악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감동을 전해왔기 때문에 그날의 현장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로 붐볐을 것입니다. 오늘의 대모임 역시 황영웅의 음악과 그를 향한 사랑이 가득한 팬들로 활기찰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항상 행복하고 따뜻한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팬들의 하트와 좋아요는 그의 음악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지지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의 음악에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의 마음을 울리며 그의 목소리는 우리의 귀를 사로잡습니다. 그의 음악은 항상 우리의 일상의 따뜻한 햇살처럼 비춰주며 그를 향한 사랑은 계속해서 커져만 갑니다. 오늘의 대모임은 황영웅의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팬,